햇님이 달님이 함께 춤출래. 너와 나의 사랑 이야기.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부짬씨 인사해주세요. <laughs> 네, 저희가 지금 부지런히 아침부터 청소를 하고 있는 이유는 오늘 사단장님이 오십니다. 네, 어머니 아버지가 잠깐 저희 집에 들러요. 그래서 이따가 지난번에 약속되었던 장소에 가기로 했어요. 어떤 장소인지는 이따가 나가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독특하게 오프닝을 청소하는 것처럼 한번 해봤습니다. 이따 봐요. 뿅. 안녕하신가요, 나리씨. 이게 뭐죠?
코코넛.
코코넛이 집에 있습니까? 자, 이것은 좀 있으면은 부모님이 집에 오시거든요. 그래서 나리가 따는 방법을 알려준다고 하네요. 먼저 머리를 따고요. 칼 조심. 내가 해줄까?
아니.
살짝 따서 그 베트남에 있을 때 이거 위에다가 빨대 꽂아가지고 먹었는데 걸어다니는 냉장고 같은 데서 이렇게 쓱 빼서 주시더라고요. 나리 칼 조심해야겠다. 아, 그렇게.
아니, 칼 너무 작다.
내가 해줄게. 맞아, 내가.
아유.
어?
안 돼.
나 할 수 있어. 어? 또 있네? 아, 막이구나.
이거 먹어.
어, 그건 먹는 거지? 응, 그 막도 먹더라고. 자, 이게 뚫렸죠? 여기다가, 네.
냉장고 넣어.
네, 이거를 냉장고에 넣고, 이따가 하나 더 이거 해가지고, 이따가 어머니 아버지 오시면 시원하게 한 잔 드시고, 일단 출발하겠습니다. 안녕 하시지요.
차차차차차차차.
차차차차차차차. 안녕 하신지요. 네, 반갑습니다. 햇님 입니다.
따님.
<laughs> 네, 오랜만에 저도 얼굴을 비치게 됐습니다. 살은 뭐 거의 그대로고요. <laughs> 지금 뭐 한다고 하는데 잘 안 되네요. 바빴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원래 부모님께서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코코넛 코코넛 물 그거 한 잔 드시고 시원하게 쉬셨다가 원래 같이 가려고 했는데요.
좋아요.
네, 바로 그 약속의 장소로 간다고 하셔서 저희도 지금 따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술 한 잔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차는 안 갖고 오신대요.
응.
오늘 술 먹고 이렇게 회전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이 있는 곳에서 먹게 됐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공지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저희 햇님달님 영상이 <laughs>
Cái gì vậy?
없어지는 게 아니고 <laughs> 원래 주 2회였는데 이제 1회로 네, 좀 개편을 하게 됐습니다.
Cái gì vậy? Cái gì vậy?
대신 조금 신경 써서 조금 뭐 퀄리티라든가 내용이라든가, 왜냐면 나리하고 이게 회사 다니면서 두 편씩 찍고 편집도 두 개씩 하는 게 시간이 좀 많이 촉박하더라고요. 그래서 쫓기다 보니까 여행 영상도 막 4편씩 나오고, 네, 여러 가지로 좀 구독자님들한테도 좀 네, 초심을 잃은 것 같은 모습도 좀 있는 것 같고 해서 다시 이제 한 편씩 하는데요. 일단 올해는 저희 둘의 모습 보여주고 내년에는 시즌2라고 해가지고 제가 살도 좀 바짝 빼서 멋있는 모습으로 저희 두 사람 모습으로 좀 많이 나오도록 노력할게요. 너무 나리 원탑으로 힘들었죠?
응.
응? 나리 힘들었어요?
네.
네, 우리 나리만 덩그러니 나와가지고 <laughs> 힘들었을 것 같은데 제가 너무 살찌니까 제 모습이 너무 꼴보기 싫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랬는데 예, 이제 알겠습니다.
응.
그래서 일단 간단한 공지였고요.
응.
나리씨, 우리 거기 가서 맛있게 먹고
이렇게 뭐야?
부모님하고 또 즐거운 시간 가집시다. 완전 지금 가을입니다. 시원하죠?
응.
이제 베트남보다 한국이 시원하지? <laughs> 그러면 우리 부천 상동 만남의 장소에서 만나요. 뿅 뿅.
뿅.
나리씨, 이제 오십니다. <laughs> 지금 버스 타고 저기 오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여기는 네, 아시죠? 부천 상동입니다. <laughs> 저희 부천 사람들에게는 여기는 서울이나 다름없죠.
여기 내리자마자 바로 만남의 장소 식사하는 데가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버스 한 대가 오고 있습니다. 지나치시면 안 되는데. <laughs> 엄니 왔다. 엄니 오셨어요. 예, 아버지도 오셨어요. 예, 오세요. 바로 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예.
아, 차가 너무 추워.
<laughs> 오세요.
더워? 나는 차에서 추워서 그냥 뭐야, 에어컨 다 막 뒤에 앉아갖고 다 젖었는데도
추웠어요. 네, 저희가 갈 곳은 바로 미카도 스시 회전초밥입니다. 네, 고급집 드디어 왔네요. 네. 왔어요. 4명 앉을 자리 있나요? <laughs>
너무 추워 나.
오세요.
파김치, 파김치.
네, 아이고.
미역줄기 날이 먹으라고 조금
날이 또 먹을 거 챙겨 오셨어? 엄니 만났게 그냥 드시고 싶은 거 다 잡수시오.
의지가 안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자, 예, 점심은 아까 간단하게 먹었어요.
점심은 먹었어? 집에서?
여기 이렇게 스시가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엄니가 여기 있는 거는 먹고 싶으면은 이제 여기 말씀하시면 되고, 여기 있는 거 이렇게 드시면 되고, 이것도 이제 없으면은 이걸 이렇게 말하면 여기서 바로 만들어져요. 엄니 회전초밥 오늘 처음 왔죠?
어.
와사비는 엄니가 같이 넣어서 드시면 돼요. 맞지? 자, 엄니 이것도 드세요. 절인 무.
한쪽에다 조금만 놔. 응, 됐어.
응. 날이 좋아해. <laughs>
날이 매운 거 좋아하는데 이건 안 좋아하네.
그러니까 매운 게 김치 같은, 고추 같은 거 좋아하는데 이런 매운 거는 또 안 좋아하더라고.
응. 이거 매운 거 있다. 고추 먹을래?
이것도 날이 먹어요. 그래서 <laughs> 이거 맛있어요, 언니.
이거 제 매운 고추야.
드셔보세요. <laughs> 너무 많다.
아빠도.
너무 많다.
그러면 여기다 아빠.
<laughs> 아버지 그래요, 아버지. 엄니 이제 잡숫고 싶으신 거 마음껏 잡으시오. <laughs> 천천히 보세요. 앉아서 봐도 돼. <laughs>
이거 먹을래?
어머니 드세요. 이제 하나씩 이게 드시면 돼요.
아니, 뭐, 얘들, 어?
아버지 회전초밥 오셨어요? <laughs> 여기 처음이세요, 아버지도? 원하시는 거 드시면, 나는 이거 맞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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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이것은 뭐야? 초밥이야?
이거는 그 오징어 회예요.
오징어 회예요?
아버지가 원하시는 거 여기서 하나씩 가져서 드시면 돼요, 그냥.
근데 안 보이니까 앞으로 들어가도 되고 어디서.
아버지가 안쪽으로 오실래요? 이쪽으로.
우리 나이 뭐 먹을 거야?
원하시는 걸 드시면 돼요.
나이 새우 줄까?
<laughs> 아버지가 하나씩 가져오셔서 드시면 돼요.
뭐야?
여기 재료가 다 싱싱해요.
그럼 이제 이거 그릇은 아, 그럼 가지고
여기 쌓아놓는 거예요. 이렇게 쌓아놓으면 나중에 숫자를 세요.
생강 줄까요? 생강?
여기는 시키면 돼요. 우동이나 뭐 소바 이런 거 시킬 수도 있어요.
이따가 우동 하나 시켜.
응?
우동 몇 개? 엄니도 우동?
이거 뭐야?
뭐야?
계란이야?
맛있어요. 알이랑
나리는 뭐 줄까?
이거 재료가 싱싱해요. 언니가 드시면 돼요.
나리도 이거 먹어볼게요?
아니, 언니가 먹고 싶은 거 고르면 돼. 나리는 나리가 따로.
나리가 없잖아, 먹을게.
나리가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 <laughs>
어,
연어.
연어. 언니 우동 해드릴까요, 우동?
아니, 지금 안 먹어.
많이 나오는 게 아니고 요만한 그릇에 이렇게 하나씩 나오는 거예요.
우동이?
네.
하나 찍어요, 뭐.
사장님 여기 우동 2개만 주세요. 네. 여기서 따로 주문하셔도 돼요, 아버지.
새우. 드셔봐요.
새우야?
새우 롤. <laughs> 나리 언니 골라 먹는 재미가 있죠?
음.
<laughs> 장어 맛 괜찮아요, 언니?
이거 먹어봐, 맛있어. 육회야.
육회, 육회. <laughs>
시원해. 나리도 좀 먹여.
예, 나리 잘 먹어요.
응?
나리는 알아서 잘 먹어요, 언니.
응?
나리도
응. 육회야.
이렇게 잘 먹어요.
맛있어, 시원해. 응. 먹어봐. 맛있어. 먹을 거 천지다.
예? 그죠?
응.
새로운 것도 많고. 네. 아버지도 하나 하고. 같이 먹어.
이거 안 먹어?
아버지 약주 드세요?
맥주 하나 할까?
맥주요? 여기요. 나리도 맥주 먹을래? 맥주 두 개만 주세요. 잘 보시 없네. <laughs> 이게 아마 알 같은데, 알. 새우? 나리는 새우 먹는다는데? 아니, 나리는 나리가 먹게 해요. 이거? 이거? 응. <laughs> 그거 맛있어, 언니.
뭐, 몰랐어?
이게 아마 한추인가? 언니, 찌양 알아요? 찌양?
응?
찌양.
찌양 알아.
저기 사진에 찌양 사진 있어. 여기서 120개 먹었어.
찌양 잘 알지.
그래서
<laughs>
옛날에 엄마가 찌양 유튜브 엄청
요즘에
유튜버들이 여기서 먹는 거 많이 해요.
수양장 안 나오더라?
<laughs> 나오고 있어요, 요즘에도.
나와?
네.
한 번 찌양이 그 저게 걸려가 저게 가지고 응.
아, 옛날에? 맞아요.
엄청 마음고생했어.
나리 뭐 먹을래? 간장새우? 간장새우가 어떤 거지?
사장님, 저 간장새우 있나요? 네네.
간장새우?
네. 이렇게 만들어주기도 해요, 언니. 여기서 보고 안 보이면은 거기서 해줘요, 직접.
음, 음.
여기 언니 새우튀김도 있고 이것도 해달라고 하면 해줘요. 아, 와우.
이거 하나 먹어봐. 이것도 새우인데 나리 하나 먹어봐.
양념새우?
양념. 별로다?
<laughs> 먹었어요, 먹었어. 아, 나 먹었어, 먹었어. <laughs> 언니 잡수시면 돼요. 소고기 언니 괜찮아, 맛있어요.
고기, 소고기.
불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렇지.
내가 찾았어. <laughs>
뭐야?
아, 저희 아니에요. 저거도 아버지 한번 드셔보세요. 저거 맛있거든요.
뭐야? 파우더야?
저게, 아, 이것도 드세요. 차돌명이 이거 유명하거든요. 엄마하고 아버지하고 하나씩 드셔보세요. 사장님 여기 차돌명이 두 개 해주세요. 명이나물에 그 차돌 그 고기 있잖아요.
음.
그거 얹은 거.
형, 이게 궁금하면 가격은 플러스야?
다 똑같아요. 그냥 하나에 다 하나씩 얼마씩 하는 거 똑같아요.
음,
사장님, 그 대나무에 이렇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돼가지고 이름 뭐지? 저쪽에 그림 있었는데 그 김에다가 이렇게 나무 이렇게 받쳐가지고. 아, 네네, 요런 걸로 두 개요, 두 개. 엄니 아버지 그것도 드셔보세요. 뭐냐면 일종의 쌈인데 이렇게 알이랑 회랑 뭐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다 대나무 같은 데다가 나오는 게 있어요.
음. 알라고 있어?
네, 독특해요.
음.
조개구만, 조개.
조개가 맛있다. 오도독.
조개. 가리비?
가리비인데, 가리비.
많이 드셨네. 예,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아버지 드셔보세요. 두 개도 두 개.
먹어.
하나 더. 아, 네, 하나 더 주세요. 네, 아버지 드세요. 이거를 한 번에 드시는 거예요. 한 번에.
이거 하는 거 뭐냐?
이게 그거잖아. 당신이 좋아하는 감태.
아, 감태.
감태예요. 살짝 간장 살짝 하셔서 그냥 한 번에 드시면 돼요.
감태야, 감태.
아, 배가 불러가지고 이제 많이 못 먹겠다.
나도 양 타고 있어.
딱 저거만 드세요. <laughs> 원래 베트남 사람들은 회를 못 먹거든요.
응.
나리는 회 먹어.
그러니까.
<laughs>
우리 나리는 한국에 올라고 태어난 건가 봐. 아유, 참말로.
아니, 뭐 그 생새우를 이렇게 나리가 손질해가지고 베트남식으로 양념해서 계속 먹는 거예요.
응, 응.
근데
손질한 거 봤어, 그거.
횟감으로?
가족들은 못 먹어요. 나리만 먹어요.
횟감으로 먹는다고.
나리만 먹는 거예요. 예, 횟감으로 먹는다니까요.
횟감으로. 그러니까 횟감으로.
예. 베트남에서 많이 먹는데요.
우리 나리는 확실히 여기 올라고 태어난 것 같아.
우리가 다 먹은 거야?
예.
아, 많다.
가져갔어요, 중간에 한번.
또 가져갔어?
총 한 50개, 60개?
몇인데 뭐, 네 명이서 먹는 거.
그럼. 저희는 총 55그릇 정도 먹었고요. <laughs> 얼마 안 돼요, 생각보다. 이제 한번 치우셔가지고 이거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과일로 후식 먹으면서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또 이게 별미예요, 별미. 요거를 한 번에 이렇게 드시면 돼요. 간장 살짝 해도 돼요, 어머니. <laughs>
아들 며느리 덕분에 맛있는 거 잘 먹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laughs>
길 건너야지 지하로 가야 돼.
아니, 여기에 횡단보도 있어요. <laughs>
배불러. 배가 너무 많이 불러. <laughs> 저기를 많이 먹어서 과일을. 메론. 시원해가지고. 오빠 다리 하나 갖고 다리 양쪽에 만들어야 쓰겠다. <laughs> 지금도 그 추어탕 집이 있나? 홈플러스에서 참 많이 와서 먹었는데. 요즘에 저기 뭐야 몇 요일 날 나리가 학교 가는 거야?
월요일 날, 수요일 날, 그리고 오늘은 저녁에 집에서 유튜브 수업도 해야 돼요. 오늘 8시야 날이? 8시? 나리가 바빠. 네.
어? 자, 명절 때 보자.
<laughs> 네, 추석 때 갈게요.
아직도 멀었는데 명절 아직도 멀었는데 아니다.
네.
아, 10월 6일 날이구나.
엄니 아버지도 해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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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응? 나리 아버지도 해줘.
<laughs>
아버지도.
아, 아버지. <laughs> 조심히 가세요, 아버지.
어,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연락 주세요.
조심히 들어가라.
네.
그때게 그거 다 챙겨와.
예. 들어가세요. 네. 예. 네, 나리씨. 오늘 하루 괜찮았나요?
응.
배부르세요?
응.
저희는 오늘 미카도스시 맛있게 먹었습니다. 미션 컴플리트.
응.
<laughs> 한번 구독자님께 한마디 해주세요.
아, 부끄럽다고?
응? 부끄럽기는 지금 우리 1년차 유튜버인데요. <laughs>
인형도 부끄럽지.
1년도 부끄러워요?
항상.
<laughs> 항상 부끄러워? 그래도 용기 내봐요.
그래도 감사합니다.
응. 응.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그러면 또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태양이 미소 짓고 달이 눈 깜빡일 때 사랑이 시작돼.
하늘 찍었어.
언젠가 알게 될 거야. 세상이 버리라고 해도 나는 너를 지킬래. 너와 나의 이야기 햇님과 달님처럼. 너는 나의 햇님이야. 나는 너의 달님이야. 우리 함께 빛나고 밤하늘에 뜬 별처럼 같은 하늘 아래서 춤을 추고.
노래하자. 너와 나의 이야기 햇님과 달님처럼.